유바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은 주술회전을 할 거예요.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딱 정말로 감사합니다. 저가 그 전체 조회수가 2만 회를 넘었어요. 제가 그 저번에 그 주술회전 2화에서 그 1만 회 넘으면 그 책 교환하기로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딱 할 거예요. 좋아. 근데 1만 회 넘었다고 딱 교환하면 너무 비겁한 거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비겁한 것 같아가지고 철 캐온 철도 다 주고 자원도 좀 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철 나왔네요. 철갑 있네. 제가 알아온 게 있는데 근데 너무 좀 비슷하긴 하지만 저도 이제 좀 능력을 술식을 안 바꾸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술식 바꿀 거예요. 술식에 똑같은 게 걸리면 몰라요. 또 술식에 바꿀 거예요. 철은 다 주고 바꿔요. 이 자원들도 줄게요. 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이거 매곰이란 뜻이에요. 다. 이거 좀 딱 저도 알았는데 다른 유튜버 공TV 봤는데 곡괭이가 깨졌네.
야, 그래도 씻고 음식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잠깐만.
집 빨리 깨끗이 닦고.
넵. 분명히 아니, 오마. 잠깐 왜 구리 냄새가. 싸워볼게요. 한번. 조금 센, 잠깐만, 저 거의 없네요. 힘내라 마오라. 야, 마호라가 처치. 아이고, 죽었네요. 저 피가 많나 보가지고 올라가. 계속 떨어지는 거 보소. 올라가가지고 좀 해보겠습니다. 와,
엑솔사이즈 더 커스트 스피릿. 콩커 피프티 페이 콜스고트 12790. 어팅이아 어 메타 서브저게이션 미션 취소 마이너스.
여기 추소가 공식입니다. 가방에 좋은 사람. 이건 간이연역. 그리고 이게 다 간이연역입니다. 정글.
이렇게 가져 마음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 생각 할까? 철 어디 간 거야? 어쩔 수 없죠. 꼭 만들게요. 결국에 어쨌든 꼭 만들어 해가지고 철을 다 주고, 그리고 철 있었고 철 구웠던 철까지 줘야 하는데 잠깐만 조금만 이동할게요. 어딨지? 구웠던 철이 에이 모르죠. 어쩔 수 없죠. 요것도 줄게요. 또 주고 요것도 주고 요것도 주고 버려. 요것도 버려요. 한 것. 오케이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과연, 과연. 꽃 나왔다. 꽃꽃. 아, 여러분들 꽃꽃이 나왔어요. 뭐야? 아, 2 250. 와, 우와. 진짜.
알 수 없음 이 리아메이 석균이에게 살해당했습니다. 알 수 없음 이 커스트.
이렇게 갑시다. 오케이, 이거 주력이 더 드는 거 봐야겠다. 시프트 눌러가지고 딱. 아, 주력이 더 드는 건 없네요. 아직. 저 없네요. 와.
Exorcise the Cursed Spirit. Conquer 5 Fames.
이게?
Exorcise the Cursed Spirit. Conquer 12 Fames. Exorcise the Cursed Spirit. Conquer 7 Fames.
와, 하나미의 수식이 겁나 사기네요. 와, 역시 하나미 아닌가요? 근데 이번에 수식은 아주 좋네요.